Попросите мужа открыть сумочку. Опа, не пойдет. Это все, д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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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stolet, gazovë, babonë. Ne pokupali. Eh? <laughs> ne pokupali. Ne pokupali. Ne 보시면 은 잠시만요. 꺼서. 여기 그러니까 보시면은 경찰들이 좀빨리있죠 저희가 지금 검문을 당했대. 검문. 아, 힐? 검문을 지금 당했니요 러시아는 이렇게 외국인들 보면은 검문을 다 해요. 뭐 저도 러시아를 어, 러시아어를 못하지만. 일단은 저도 여기 생활한 거는 일 포함해서 3년 정도 되기 때문에, 3년 차 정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 검문을 지금 당합니다. 제가 여기 보시면 다길틈제가 됐어요. 보이시면 자동차. 다 길을 막아놨죠?